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경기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안성공도 금호 어울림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 사건번호 2020 타경 2128번입니다. 감정가는 2억 5400만 원이며 KB부동산 평균가는 2억 7750만 원입니다. 전용면적 38평에 분양면적 47평으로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1억 7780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1778만 원이며 입찰은 2021년 5월 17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안성 공도 금호 어울림 아파트 경매 물건은 경부고속도로 안성 IC 및 평택 제천고속도로 서안성 IC 생활권으로 만정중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단지 및 근린생활시설과 단독 다가구주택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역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안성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안성공도 금호 어울림 아파트는 205동 2층으로 전용면적 38.5평에 분양면적 47평이며 감정가는 지난 2020년 3월 기준으로 2억 5,400만 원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1억 7,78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5월 17일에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1,778만 원이며 입찰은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 10분부터 11시 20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성공도 금호 어울림아파트 47평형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평균가는 2억 7,750만원, 매매 하단가는 2억 5,750만원, 매매 상단가는 2억 9천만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1억 9,500만원에서 2억 2,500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금호건설이 시공하여 2007년 12월에 사용승인된 아파트로 총 5개 동에 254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1.4대이며 최고층 24층 중 경매 물건은 2층 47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6년 12월 16일에 설정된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3,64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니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 물건 명세서상 특이사항은 없으며 임대차 관계없이 전입세대 열람 결과 소유자 및 배우자가 등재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부분이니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아파트를 입찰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안성의 경우 정부 부동산 규제 정책에 의한 조정 대상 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이므로 잔금 납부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1년 4월에 경매 물건과 동일 평형대 13층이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는 등 올해만 7건의 거래 내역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안성공도 금호어울림 아파트 47평형은 3억 원대 중반까지 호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까지 면밀하게 살펴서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안성시 직전 6개월 아파트 매각가율은 91%, 매각률은 44%, 경쟁률은 7.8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4월 26일에 진행된 디자인시티 블루밍의 경우 1차 입찰에서 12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133%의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안성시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과 더불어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안성시 공도읍 안성공도 금호 어울림 아파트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